Hey, you. Yeah, you look nice too. I know it's been a while. Actually, more than a while. Here we ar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당당하게 말한다.
sitting in a bar.
여풍당당 상담계 풍복
여풍당당 에피킬라 칙칙.
Stories to catch up,
연구가 묻지마
네.
talking for
간디입니다.
풍복이 뭐예요?
풍복.
풍수지리 할 때 그 풍?
네, 맞아, 맞아, 맞아. 이게 풍수지리가, 풍수가 이제 그거예요.
복을 장치는 거예요? 네.
풍, 그거에 뭐의 약자인지 알아요? 풍수가?
어, 나 그거 들어본 것 같은데?
<laughs> 장풍득수.
아, 네.
바람을 막고 물을 얻는다. 그 자리가 길지거든.
오.
바람을 막는 게 남산, 북한산, 서울로 따지면 북악산.
어, 네네. 어,
이게 다 바람을 막아줘요, 뒤에서.
아, 북쪽에서 불어오는 바람.
그리고 앞에 한강이, 앞에 한강이 널리 펼쳐진, 이게 길지거든.
예. 아, 장풍수.
그래서 풍수는 늘 산을 뒤로 등지고 앞에 멀리 물이 있고, 그걸 이제 장풍득수.
네. 물이. 네네.
산이 이제 이렇게 금계포란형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산이 이렇게 오롯이 이렇게 둘러, 둘러싼 형태. 아주 그 남쪽을, 그 향은 남쪽을 바라보면서 뒤쪽에 산이 병풍처럼 이렇게, 이렇게 닭이 이렇게 알을 품고 있는 형상처럼 <laughs> 금계포란형.
예. 네네네. 어, 네네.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제가 풍수를 좀 연구를 그렇게 하고, 앞에는 물이 늘 있어야 돼.
어, 네네.
옛날에 뭐 농사를 짓거나 뭐 하여튼 사람이, 인간이 생존하려면 물이 가까이 있어야 되고 바람을 막아야 된다.
그쵸.
바람이 많이 불면 좋은 건 없어요.
어,
그거 바람을 막는다.
딱이네.
근데 이제 풍수가 아니야.
장풍. 네.
우리는 풍복,
풍복.
장풍, 득복.
그, 오, 와우.
바람은 막고 행복을 얻는다.
어, 진짜 잘 지어내시네요.
바람을 얻고, 바람을 막고 행복을 얻는다.
네. 어, 저희가, 우리 여풍당당이 원하는 바네요.
장풍, 득복.
네.
장풍, 득복의 정신으로.
네.
그래서 제가 그 풍복 연구가를 지금 자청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관상도 보시나요?
관상 못 봐요.
관상을 못 봐요?
음, 풍수만 봐. 우리 깔끔하게, 우리 못하면 못한다고 인정해.
<laughs> 알겠습니다.
관상 못 보겠더라고.
네.
관상은 내가, 아, 이거 그럴듯한데 아니야.
네. 아니, 바람피는 인간들은 어떻게 생겼나.
아, 그 생긴 건 중요하죠.
아, 생긴 건 중요하잖아요.
행태를 봐야 돼. 아, 말이 나온 김에 그렇지.
어, 네네네.
이제 그거. 이제 바람 피는, 아니야, 뭐 오늘도 약간 다룰 수 있죠.
다음에 그걸 한번 또. 아, 오늘, 오늘 주제가 뭔데요?
오늘 주제가 이제 그 아내 바람, 이번에 아내 바람을 오랜만에 다루는데, 그 여자의 바람의 그 세 가지 시그널이 있어요.
음!
세 가지 징후.
네.
어, 요거를 한번 오늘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음! 난, 저는 아내 바람 요거 하면은 그렇게 재밌고 할 말이 많을 수가 없어.
예. 아니, 같은, 같은 여자니까, 뭐, 뭐 여자가 또 여자의 마음을 잘 아니까.
네. 그러니까요.
제가 풍복 연구가로서 <laughs> 바람을 막고, 어, 복을 얻게 하기 위해서 바람을 막는다.
네. 음. 네.
바람을 막기 위해서는 이 가장 중요한 게 예방이에요, 예방. 예, 예방을 하려면은 이게 바람을 피냐 안 피냐, 이 징후를 포착을 하는 그 포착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아, 맞아.
예, 그래서 촉.
촉. 촉이 좋아야 돼요.
근데 또 촉이 이제 픽살이 날 때가 있지. 이 당구용어로 이제 픽살이라고 그러는데, 픽살이.
음.
음.
네.
이게 날 때가 있어.
음.
왜냐면 이 처음 당하는 일이기 때문에 바람이.
그치, 그치.
저는 근데 한 십삼 년 동안 정말 수천 케이스를 보고 듣고, 어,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또, 어, 남들이 안 보는 거 좀 보니까 약간 신기는 아닌데 좀 약간 통찰이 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예, 똘끼, 똘끼라고 할 거예요.
똘끼. 신기는 아닌데 똘끼가 있으시지.
예, 똘끼가 좀 있지. 여러 가지.
네.
어쨌든 그래가지고 세 가지 시그널이 있는데, 자, 첫 번째 시그널은 뭐냐면, 아, 이거 일반적인 거예요.
네.
이건 뭐 누구나 유추해낼 수 있는 건데, 근데 희한하게 남편 바람과 아주 극명히 대비되는 아내 바람의 공통적인 시그널이 하나 있어요. 이거, 이거 굉장히 흔한 건데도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잦은 늦은 귀가 또는 잦은 외박.
어. 네.
이거는 거의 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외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네.
핑계는 되지. 이제 아내, 아내가 어떻게 핑계 되냐면 이렇게 핑계 되지.
어. 네.
뭐 친구 집에, 이제 외박 같은 경우는 친구 집에서 잤다, 친한 언니 집에서 잤다, 이런 핑계 많이 대요.
음. 네네. 그쵸. 음.
그거 거짓말일 확률. 그게 자, 잤다면.
음.
근데 친구 언니에 대한 정확한 이게 없어. 남편한테 주지도 않아. 연락처도.
네, 네.
그럼 거의, 거의 바람이라고 보시면 되고, 또 하나는 이제 늦게 들어온다.
음. 음.
그런 경우는 이제 직장에서 회식이 갑자기 많아졌다든 그런 핑계를 대.
네네. 음.
회식이 갑자기 많아지는 경우는 없어요.
그쵸, 그쵸.
새로 누가 들어와도, 부서장이 들어오거나 뭐 팀장이 들어오거나 새로 누가 들어와도 환영회 할 때 잠깐 그러는 거지, 갑자기 회식이 많아지는 경우는 없다고. 요, 요즘 시대에 무슨 뭐 옛날에 쌍팔년도 다니고, 옛날에는 아이고 많았지.
그쵸. 맞아요.
옛날에는 회식이, 옛날에는 그냥 그 팀장에 따라서, 부장님에 따라서, 팀장님에 따라서 좌지우지되지.
네.
그 사람이 술 좋아하면 우리 과장님 밑으로 사원들 다 술 마시러 다녀야 돼.
네. 그쵸. 그랬죠.
요즘은 세상이 틀려졌어. 요즘에 그 단체 회식이 이렇게 잦다? 그건 거짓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짓말이죠. 음.
그럼. 그리고
네.
좀 놀다가 친구랑 술 마시다가 좀 늘어졌다.
음. 네. 늘어졌다.
<laughs> 그치?
어, 많이 들어봤어. 늘어졌다.
응, 그렇죠, 그렇죠.
어.
늘어졌다. 그래가지고 심지어는 바꿔주기도 해요, 옆에. 아우, 자기야, 기다려봐.
어.
어, 내가 바꿔줄게.
음.
어, 여, 여, 어, 뭐, 뭐, 이렇게, 미영이 알지? 미영이 내가 바꿔줄게. <laughs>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저 미영이에요. 그러고. 그럼 이제 남편 입장에서, 어, 친구 정확히 바꾸고, 이 시간에.
네네. 음.
그러니까 이제 또, 아유, 그래, 그래. 뭐, 친구랑 오랜만에 그래. 나도 맨날 뭐 늦게 들어오고, 나도 맨날 속속이고 했으니까 너도 좀 스트레스 풀어라.
네.
이 스트레스 풀어라. 너도. 여기서 바람 나더라고.
어.
그 마음을 버려야 돼.
그지? 예.
나도 사회생활 하느라고 너 맨날 집안에 갇혀두고 이랬, 이랬으니까 너도 좀 오랜만에 스트레스 풀어. 심지어는 일주일에 한 번씩 나이트 가.
음.
일부러. 그래, 아니 뭐 친구들이랑 뭐.
풀어. 나이트가 술 좋아해? 그 아내가 백 퍼센트 사고 나요.
음. 백 퍼센트죠. 예.
백 퍼센트야 그거는.
맞아요. 음.
그 마인드를 버리셔야 돼.
네.
나도 그랬으니까 너도 한번 스트레스 풀어.
어.
일주일에 한번 그 정도 내가 관대하게 봐줘야지. 아 그래 너도 인간인. 아니야 절대로.
예.
그거는 정말 위험한 행동이에요.
어떤 남편분은 이제 여자가 바람이 나면은 남편한테 슬슬 시비 걸잖아요.
음. 그러니까.
너는 맨날 늦게 들어오고 그러면서 나는 하루 종일 집에서 애 보느라 갇혀있고 나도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밤 외출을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불금은 내가 나갈 테니까 너 집에서 애 봐.
그렇지.
그렇게 하면은 또 싸우기 싫고 솔직히 맞는 말이거나 와이프 말도 잘 자기 맨날 나가서 놀았거든.
아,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미안한 마음에 그래 알았어 그러면은 뭐 일주일에 한 번이나 뭐 이 주에 한 번 정도 내가 애 볼게.
어, 그러니까. 그래, 맞아. 어, 음, 그렇죠.
너 나가서 놀아. 그렇게 또 하고서는 밤에 애 보고 다음 날까지 애 보고 외박하라 그러고 그러는 남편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점점, 점점 늦어지고, 그, 거기 젖다 보면은, 아니, 아니, 옛말에 그 방구가 잦으면 똥이 나온다고.
음. 바람 나서 그런 거예요. 근데 음.
아, <laughs> 어, 방구가 잦으면 똥이 나오게 돼 있어.
뿌직 뿌직. <laughs> 예.
진짜, 방구가 똥의 시그널이에요.
그쵸. 음.
아니, 진짜야. 아, 진짜 방구 계속 나오잖아. 좀 있으면 똥 매립다?
예. 그쵸.
아, 반드시 매립게 돼 있다니까. 이 방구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니야. 이미 신호를 보내는 거라고.
예. 예, 예, 예.
자꾸 친구 만난다고 호프집에 있다, 너 나이트 간다, 자꾸 기분 전환한다. 이게 잦아지면 거의 바람으로 이어지더라고.
음. 그리고 그렇게 동네 맘들을 팔아. 동네 엄마들 반모임.
동네만을 그럼.
반모임에서 뭐 맥주 한잔 하기로 했다. 뭐 그러다가 어떻게 됐다. 어떻게 누구 엄마랑 같이.
그러니까. 그 엄마들이, 그 엄마들이 다 끼리끼리, 끼리끼리 그런 거 좋아하는 엄마들이야, 다.
개뻥이야 그거 다. 동네 엄- 예. 그치. 다 노는 엄마들이고.
그리고, 그리고 가장 위험한 거는 이혼한 언니랑 자주 놀아.
음.
<laughs> 이혼한 언니, 이혼한 친구, 요거 위험하다.
백 퍼센트. 맞아, 맞아, 맞아.
요거 위험해, 요거.
예.
이거 바람납니다.
그 상담 오셔가지고 남편분들이 맨날 그러잖아요.
아, 굉장히 위험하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 언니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혼해가지고 그 옆에서 지금도 다 조언하고 있는 것 같다고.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하고 이제, 제가 이제 남자분들 상담이 한 사십 퍼센트, 어, 아내분들 상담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상담 비율이.
네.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 있다고.
어.
저한테 이, 이런, 이런, 이런 상황이야. 이걸 토로하면서 그때 육 개월 전에 자기가 그렇게 보내지 말았어야 되는데 자기가 지금 땅을 치고 통곡한다는 거야.
네네. 어.
자기 딴에는 그래 뭐 스트레스 한번 풀라고 일주일에 한 번씩 보냈는데 그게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는 얘기를 너무나도 많이 듣습니다.
어. 네네.
상담하는 건.
그때 핸드폰 한 번만 열어볼 걸.
그리고 또, 또는 그때 그렇게 회식이 잦다 그럴 때 그렇게 자꾸 늦게 들어올 때 뭔가를 그때 했어야 되는데 이미 한 삼 개월, 사 개월 지나도 왜냐면 회식이 늦고 늦게 들어와 외박이 시작됐어.
그쵸. 어.
자꾸 늦어.
네.
이때 깊어지기 시작한 거야 이미 남자랑은. 그러고 한 이, 삼 개월 지나 아주 이상행동 보인다니까.
네. 음.
그때 가서 그냥 부랴부랴 막 뒤늦게 이제 증거 잡아가지고 대-, 대처하려고 하니까 이미 아내는 헷가닥 해가지고 상간남한테 깊게 빠져가지고 헤어나지 못하는 상황인데 백약이 무효하다니까 정말 이게 되지가 않아요.
그쵸. 음. 음. 네네. 소유권 외양 광고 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일구 영향 치는 거지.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 아내는 그렇게 핑계대지만 심지어 자기 뭐 친구 바꿔주고 언니 바꿔줘 그거 다 짜고 하는 거야.
빨리 알아채야 돼요. 음.
그 언니 옆에도 남자 있다? <laughs> 그 친구 옆에도 남자 있어.
그쵸. 옆에서 이렇게 팔짱 끼고 손잡고 쪼물딱거리면서
쌍쌍이 만나고 있어. 어, 손잡고 있다? 쪼물딱 그러면서 그, 그 두, 두 명의 남자들이 서로 이렇게 눈치 주고 받으면서 이러고 있다니까? 자기 입 딱 다물고 있다니까?
어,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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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부추기면서. 그리고 전화 끊자마자 히히 하하호호, 아유 잘했어 잘했어 자기야 잘했어.
어, 예.
그리고 거기서 마시고 모텔로 간단 말이에요.
그렇겠지.
그런 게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다고. 저는 상담을 많이 하니까.
아유, 더러운 것들 진짜. 예.
음, 뭐 자기네는 또 로만스, 로맨스니까.
에?
<laughs> 자기네는 로맨스야.
왜 이러시는 거예요?
남이 보면 불륜이지만, 예.
네네네.
자기네들 딴에는.
음.
자, 이제 그런 거. 그래서 아내는 그렇게 핑계대지만 진실은, 이게 핑계와 진실을 우리 구별해야 돼.
네네.
진실은 남자와 늦게까지 있는 거다. 그리고 이미 그 시점부터 깊어지기 시작한 거다.
네네. 음.
얼른 감잡으시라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있지. 두 번째 징후. 잠자리를 갑자기 거부해. 잠자리 거부해.
아, 네.
그리고 집에서 겉돌아. 집에서 이 행태. 잠자리 거부하는 증상이 나타나고 집에서 겉돌아.
어,
스킨십도 거부해. 갑자기 깜짝깜짝 놀라.
네네.
여자들은 남자들이 바람 피는 경우는 또 잠자리 거부하고 그래요. 근데 남자는 원래 섹스리스였던 경우가 많고, 만약에 이렇게 했다가 갑자기 남자들은 근데 꼭 거부하진 않아.
아, 네.
남자들은 양쪽 다 해.
음. 네네.
그냥 반, 반반이야.
어.
어, 바람이 나면, 남자들은 바람이 나면은 부부관계를 거부하는 사람이 있고, 바람이 나도 관계 유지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네네.
그건 그냥 성, 성향이야. 어떤 깊게 그 분석하려고 할 필요 없어.
음. 음, 음, 음.
그냥 그 사람의 캐릭터가 그런 거야.
음, 네네.
양, 양다리가 되는 사람이 있고 한 다리밖에 안 되는 사람이 있는 것 뿐이에요.
음. 음. 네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 의미 두지 말고.
음.
근데 남자들은 그런 게 이제 혼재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자들은 대부분이 바람이 나면 거부를 해요.
어, 그쵸.
그리고 남, 그리고 깜짝깜짝 놀라는 증상을 보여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어깨에다가 뒤에서 손 탁 얹었는데 갑자기 깜짝 놀라.
어.
아니 남편이었는데, 아니 남편인데 왜 놀라냐고.
어. 예, 예, 예. 예.
무슨 외간 남자, 뭐 지하철에서 모르는 남자가 얻는 것도 아니고.
어. 음.
그런 식으로 무슨 낯선 남자가 길거리 지나가다가 자기 어깨를 얹는 것 같은 그런 반응을 보인다니까.
그치.
그리고 막 부부관계 피하면서 이상한 핑계 대고 그래요.
음.
그때 이제 아내 핑계들이 있지. 뭐 아, 몸이 피곤하다는 둥.
음.
또 많이 쓰는 핑계가 있어, 와이프들이. 진짜로 막 그 병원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 우울증이래.
아, 아, 어, 네.
공황장애. <laughs> 공황장애나 우울증 핑계. 그거 많이 쓰는 수법.
어,
공황장애 우울증 걸린 사람은 절대 바람을 안 펴요.
그쵸.
왜냐하면 바람이라는 건 이게 도파민이 많이 형성돼가지고 이게 신경정신학적으로 말하면 이게 도파민이 과도하게 분출되면서 이게 중독 현상으로 쾌락 중추가 막 자극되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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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에너지가 과잉 분비되는 현상이란 말이에요.
음,
우울증은 에너지가 고갈되는 거거든.
네네.
에너지가 고갈돼가지고 우울증 걸리면 만사가 다 귀찮아야 되는 거거든.
음,
아유 뭐 밥 먹고 진짜 뭐 잠자는 것도 힘들고 밥, 밥 먹는 것도 귀찮고 사람 다 귀찮고 그런데 무슨 이성에 눈이 가냐고.
네네.
다 귀찮아야 돼요.
음,
근데 무슨 우울증 걸렸다 그러고 뒤에서 바람 피냐고.
음,
근데 남편분들이 그걸 또 곧이곧대로 믿어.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다고. 제 아내가 원래부터 공황장애였고 우울증이 있었다는 거야.
네네.
그러다 바람난 것처럼 만약에 그 도식화 시킨단 말이야.
어,
우울증에다 공황장애였기 때문에 바람이 난 거래. 말도 안 되는 얘기지.
네네네. 어,
우울증 공황장애 걸린 사람들이 다 바람 피나? 바람 안 펴요, 대부분이.
그쵸.
이 사람은 그냥 자기 끼가 있는 거라고 그거와 무관하고, 이 사람은 공황장애 우울증이 없었어도 바람 핀다고, 그 상황 되면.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별개로 생각하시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면은 뭐야 이거. 뭐 우울증 공황장애 걸려서 바람 핀 거라고?
음.
말이 안 되는 얘기지. 에너지가 고갈됐는데 어떻게 바람 피냐고.
가짜 우울증인 거죠.
그럼요.
남편 얼굴 보면 우울하긴 하겠지.
아니 우울증이 있긴 해.
깝깝하고.
왜, 깝깝, 왜냐면 처음에는 우울증 증상이 나타나지.
<laughs>
왜냐면 이게 좋긴 좋은데 갈등이거든.
예. 어, 그쵸, 그쵸.
아, 이거 가정 약간의 죄책감 초, 초, 초창기 때만.
갈등. 음, 음.
초창기 때 한, 한 일주일? 이때만.
<laughs> 아, 굉장히 짧네.
<laughs> 일주일, 고작, 고작 일주일.
굉장히.
일주일 지나면 다시 또 쾌락이 막 돋구시면서 그때는 죄책감이 그따 다 필요 없어.
예. 네네.
죄책감 필요 없고 애도 눈에 안 들어오고 이렇게 가는데, 그래서 그런 핑계를 댄단 말이에요.
어.
근데 그럴 때 이제 뒤를 캐보면, 실상을 보면 남자와 드디어 스킨십과 성관계가 들어간 거예요.
음. 네. 음, 그쵸.
예. 남자와 성관계가 들어갔을 때 나오는 증상들이라고, 그런 증상들은.
그리고 또 있어요. 그거 성관계 거부하는 거, 스킨십 거부하는 거랑 덧붙여가지고 남편을 내외하기 시작하죠.
음. 음. 네. 음.
예전에는 옷 갈아입을 때도 샤워하고 나가서도 그냥 자기 앞에서 훌렁훌렁 다 벗고서는 이렇게 하던 여자가 갑자기 장롱 문을 <laughs> 예, 그래서 목깃을 여미고 없는 데서 팬티를 갈아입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럼. 그러니까. 어, 어. 옷깃을 여미지. 수줍어하면서. 어. 그럼, 그럼.
예, 그때는 진짜 수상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다고. 이상한 팬티 같은 거 막 자꾸 입고 다니고. 야, 야한 팬티, 막 뭐 똥꼬 팬티 이런 거.
그치. 속옷 서랍을 열어보셔야 되고.
아, 제가 얼마 전에 상담했던 분은 저기 그 아내 혼자 이제 주말 부부인데 아내 혼자 있는 그 숙소를 덮쳤더니 거기, 거기 남자들 나던 흔적이 있는데 팬티가 가운데만 다 찢어져 있다 그러더라고.
음.
한, 한 열 장이.
와우. 와우.
스타킹이랑.
예. 찢, 일부러 찢어가지고 성관계를 맺는 걸까요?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면 하다가 찢은 걸까요?
하면서 찢는 거지. 그, 아, 이게 손으로 찢은 거라니까.
팬티는 찢기 힘들 것 같은데.
아, 찢어져 있더라고.
원래 갈라져 있는 팬티 아니에요?
그, 그것도 찍어 놓으셨더라고, 꼼꼼하게.
아, 와우. 예.
근데 집에서는, 안, 그, 그래 놓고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너무 화가, 자기가 너무 화가 나니까 이제 관계를 가지려고 했는데, 또 완전 목속이래.
목석이, 집에서는 목석이지, 이제. <laughs> 와이프가. 예. 예. 집에서는 막 마지못해 보시겠지.
<laughs> 마루, 마루타야, 그냥. 그냥 이러고 이러고 누워있다는 거야.
아유, 꼴보기 싫어, 진짜. 예. 빨리 끝내라, 이러면서.
그래서 더, 더, 어, 더 열받아, 더 열받았다고, 더 열받았다고.
예.
그러니까 그런다니까. 그러니까 여자가, 여자가 바람나면 속옷도 막 바뀌고 그런 경우도 있고, 그것도 잘 유심히 보셔야 되고.
저런, 예. 그쵸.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가끔 그런 분이 있지. 좀 이렇게 파헤치는 거를 잘 하시는 분들은 뭐 아내 속옷, 분명히 남자랑 자고 온 것 같을 때 다음날 막 아내 벗어놓은 속옷 뒤지고 하는데, 뭐 지난 회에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지만 거기서 나오는 정액은 백 퍼센트예요.
음. 네. 음. 네.
정액이 묻을 수가 없어.
어.
남편 팬티 뒤지지 마시고 남편 팬티에 묻은 정액은 남자들은 그냥도 나와. 그냥 아무 의미 없어.
예, 예, 예.
그 거기다 돈 쓰지 무슨 정액 감별하는 데다가 뭐 돈 쓰고 시약 사는데 돈 쓰고 그거 하지 마시라고요.
예. 어떤 분들은 뭐 유전자 감식센터 같은 데 보는 <laughs> 말도 안 돼.
아이 되지도 않, 아이 내 정액이, 아이 남편 정액이 남편 팬티에 묻은 건데 왜 유전자 감별 왜 하냐고, 왜 하냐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 아내 팬티에 뭔가 이게 남자 정액은 이게 티가 나거든.
어.
그거는 증거력이 돼요.
예, 예, 예.
정황만 파악하는 거지. 뭐 누군지 모르면 뭐 그 정액만 가지고 이건 바람 핀 건 맞아.
음, 음. 그쵸.
성관계 한 거라고.
음.
자, 세 번째 징후가 뭐가 있냐면 뭐 생각해보면 이것도 일반적인 거긴 한데 특히 여자한테 두드러지는 게 있다.
네.
갑자기 이혼 요구하고 심지어 이혼 소장 갑자기 날려.
어. 그죠?
갑자기 받아.
어.
그럼 돌발 행동을 한다고. 근데 이거를 가지고 온갖 막 옛날 잘못한 거 꼬투리 막 잡아서 걸어요. 그러니까 아내의 핑계는 그거야. 막 온갖 꼬투리에 폭행하고 예전에 뭐 폭행했다 그러고 뭐 무능하다 그러고 뭘 어떻게 했다. 십 년 전 거 이십 년 전 거 뭐 시댁에서 자기를 어떻게 했다 그러고 다 긁어내가지고. 그러니까 남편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네.
아, 이 사람이 쌓였구나.
음. 갈 때까지 갔구나, 이 사람이.
그거, 그거 여자가 있는 겁니다.
어. 남자가 있는 거. 네.
갑자기 예고 없이 이혼 소송 걸었는데 뒤를 캤는데 여자 안 나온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남자, 남자, 남자.
지난 십 년 동안. 응.
네.
그러니까 아니, 남편, 남자가 없는 경우 그 아내한테 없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네.
갑자기 걸 경우는 없어.
음.
이거는 실상은 이거라고. 아내는 그렇게 핑계대지만 진실을 캐보면 이미 이거는 성관계는 다 지나, 지나갔고 깊어질 대로 깊어져서 정서의 강을 건너서 굉장히 깊어진 거라고.
네. 음.
그래서 미래 약속까지 한 거예요.
네네. 음.
그래 놓고 이혼소장 날려버린다고.
그쵸, 그쵸.
그러놓고 잠수 타고 가출하고 연락하려고 하면 연락 씹고 내 변호사랑 얘기하라 그러고.
네. 음. 맞아.
그러니까 막 사색이 돼서 그런 상황에서 상담 오시는 분들 보면 정말 안타깝다. 근데 아, 자기는 긴가민가 하면서 자기가 노력하려고 한 달을 허비했다는 거, 노력하면 막, 막 이렇게 달래고 내가 잘하겠다고 안 통한다는 거예요.
음. 음. 네네. 병신 같은 카톡을 보내고.
근데, 근데 이제 누나가 한마디 하더래.
음.
야, 야, 그거 좀 이상하다. 그거 혹시 남자 생긴 거 아닌지 좀 캐봐라.
음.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우리 카페 들어와서 이렇게 이리저리 제가 쓴 글 보고 이러다가 상담 신청해가지고 하신 분도 꽤 된다고.
네네. 그쵸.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증거 잡는 디테일한 방법을 많이 아니까 이렇게 이렇게 잡아보십시오.
음, 음.
캐치 다 나와.
다 나오죠.
근데 이게 안타까운 게 있어요.
네.
자, 이혼 소, 소장이 이미 들어오면 이혼 소송을 받으면 이게 약간 법적인 거던데, 그러면 이미 어느 이혼은 결정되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파탄났다고 보기 때문에, 게다가 상대방이 이혼의 의사를 확고히 표시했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 이제 증거를 잡아야 되는데, 뭐 미행을 하든 뭘 하든 둘이 뭐 만나서 데이트하는 거 찍고 모텔 드나드는 거 찍고 또 아내 집을 드나드는 거, 그, 그 남자 집 드나드는 거 다 찍었다고 쳐도 상간남 소송은 못 해요.
그쵸. 음. 네네. 음. 네. 왜요?
이미 끝났다고 본다. 이혼 소송이 제기된 다음부터 나오는 증거는 증거력이 없다고 보는 거라고.
아, 그치, 그치. 소송 걸기 전부터 만났다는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죠?
전에, 전부터 만났다는 걸 입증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골치 아프단 말이에요. 그, 이, 전부터 만났다는 걸 입증하는 거는 두 가지밖에 없다고.
아,
이건 뭐 제가 원래 상담 때 얘기하는 거지만 아웃라인만 내면 아내 폰에서 폰을 어떻게 획득해서 강제로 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걸 복구하는 한이 있더라도 거기서 뭔가를 따내는 거랑, 또는 이 남자를 현재 나온 증거 가지고 쳐들어가가지고 각서나 여러 가지 압박을 가할 때 과거부터 만났다는 건 은근슬쩍 간접적으로라도 시인하게 만들면 그럼 그 전부터 쭉 이어진 거기 때문에 그걸로 상간남 소송도 걸 수 있고 상간남을 쳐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네네. 음, 네네. 어, 네네.
그 이후에 나온 건 안 된다고. 그 이후에 나온 증거를 잡았다 그래도 그들이 뭐라고 주장하냐면, 특히 아내가 어 내가 이혼 소송 건 다음에 만난 거다.
음, 이게 딱 하나.
그렇게 얘기해. 근데 그런 일은 없어요. 현실, 실, 진실은 그렇지가 않아.
네. 음.
이미 이혼소장을 날렸다면 그 전부터 만난 거라고. 이미 깊어질 대로 깊어져서 날리는 거지, 이혼소송 걸고 갑자기 그, 그렇게 깊은 남자가 어떻게 갑자기 나타나.
그쵸. 음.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
네.
그러니까 그 전부터 했다는 걸 반드시 파헤치시라는 얘기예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 세 가지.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에 해당한다고 싶을 때는 얼른 뒤를 캐가지고 포커페이스 하시고 무조건 뒤를 캐서 빼박 증거를 잡아야 된다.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옛말에 이제 이런 말이 있거든.
음.
천리길도 뭐예요? 천리, 천리길도 한 증거부터.
한 걸음부터.
천리길도 한 증거부터야.
이런 일을 이제 와이프가 바람났다는 거를 이제 탁 이게 캐치가 되면은 남편분들이 오만 생각이 다 들어요.
음. 네. 그렇죠.
그러면서 막 생각에 늪을 허우적거려요. 이혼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애들은 어떡하냐, 우리 부모님은 어떡하지, 장인 장모한테 뭐라고 얘기를 할까, 내 편일까, 응, 내가 뭘 잘못했을까, 솔직히 내가 잘못하긴 했지.
그렇죠. 그럼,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내가 뭘 잘못했을까? 왜 잘못한 거지? 왜냐면 남자들은 좀 잘못한 게 몇 개 있거든.
솔직히 내가 <laughs> 솔직히 내가 예전에 술 먹고 들어와서 뭐 그런 적도 있고, 예, 뭐 저기 주식해가지고 몇천만 원 날린 적도 있고, 뭐 사업도 말아먹었고, 막 이렇게 미안한 게 막 있어.
어, 몇 개 있어. 어, 그래서, 어, 한 번 뭐 목 조른 적도 있고, 술김에, 어, 어, 날 적도 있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막 그것 때문에 그런 거다 죄책감도 있고 해가지고 막 오만 생각이 많아가지고 생각하느라고 시간을 다 보내요.
룸사롱에 간 거 들킨 적도 있고. 그래서, 맞아요.
근데 생각은 나중에 하시라고요.
응.
증거 먼저 잡고 증거 가지고 쳐내면서 그때 가서 이제 상대방의 행동이나 이런 걸 보면서 그 후를 결정하고 하는 거지.
그렇죠. 그럼. 그렇죠. 그럼. 그럼요.
지금 막 벌써부터 막 이혼을 할까 말까 이런 생각부터 하면은 지쳐가지고 기운 빠져가지고 안 돼요.
아, 근데 이제, 근데, 근데 왜냐하면, 그것도 아, 아는 분들이 많은데, 왜냐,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조차도 이제 감을 못 잡으니까.
네.
이제 그건 우리 여풍당당 이걸 많이 들으시고, 또 우리 카페 들어서 제가 쓴 글들을 많이 읽으시고, 또 그것도 아니다 싶으면 케이스에 맞는 걸 하면 상담 신청하시고, 그럼 아주 디테일한 방법을 알려드리니까 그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네. 네. 네네. 음.
뭐 크게 어려울 거 없어요.
네.
머리는 제가 쓸 테니까 몸만 움직이시라고. 뭐, 머리 왜 써? 머리 내가 쓰잖아.
어, 맞아. 네.
그렇죠?
이미 있잖아.
내가 이거 어, 다 꿰고 있는데, 이 바람의 이침.
슈퍼컴퓨터예요. 네.
딴 데 안 돼요. 다른 데 가봐요.
음.
그냥 아이고 어떻게 합니까? 서로 노력하십시오. 자, 부부간에 서로 알몸으로 빨가벗고 주무시고, 아내분도 좀 섹시하게 노력하시고 남편분도 잘, 그냥 덕담하다가 끝난다니까 두 시간 내내.
음. 음.
그거 효, 효과 없습니다.
아니면은 벼, 어느, 예. 어떤 변호사 사무실 찾아갔더니 어제 전화 온 어떤 아내분은 자기가 너무 답답하고 그래가지고 변호사를 찾아갔더니 변호사가 막 이러더래요.
이혼할 겁니까? 말 겁니까? 이런 얘기하고 있다.
어차피 이렇게 된 마당에 회복 안 된다고. 당신 남편 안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요.
뭐 자존심도 없냐고. 그냥 놔주라고 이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더 염장을 지른다니까.
근데 거기 어디냐고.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염장을 지른다니까.
그 얘기 듣고 어? 상담비 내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와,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지.
예.
아예 뭐 그분들도 답이 없으니까 이제 제가 이제 그거를 해야죠. 어깨가 무겁습니다. 제가 이 기존의 상담 업계 또 이게 스님들까지도, 아, 스님들도 이것도 말씀도 바꿔야 되고, 아, 미치겠어. 스님들 말씀 듣느라고 다들 그냥 그냥 무기력해가지고 그냥 대처 못 하시면 너무 많어.
어. 요즘도 많이 들어요. 그 스님 말씀. 십 년 전부터
아주 안 들었으면 좋겠어. 아주 그만 들어 그거 좀.
저 십 년 전에 좀 들었는데 아, 별로던데.
<laughs> 듣지 말라.
응.
그러니까 아니 근데 뭐 그분들이 무슨 뭐 고의적으로 그랬으니까 본인이 아는 범위가 그건데 뭐 어떻게.
음.
그냥 산속에서 이렇게 수련을 쌓다가 그냥 떠오르는 대로 그냥 하는 건데, 현실에 기반한 조언이어야 되는, 현실, 결혼은 현실이고 이혼도 현실이고 대처도 현실이고 현실에 땅을 딱 뒤지고 하는 거지.
네. 맞아. 맞습니다.
어디가 우리가 붕 떠가지고 우리 신선이야? 뭘 내려놔? 어떻게 내려놔? 못 내려놔.
어.
우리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뭘 내려놓고 뭐 내 탓이야.
네.
너무 고통스러운 거거든.
네.
내가 왜 고통받아야 되냐고.
맞아.
상대방 가해자들은 그들인데 끊어내자고요.
음.
자, 자 여기까지. 예.
돌발 질문.
예. 돌발질문.
어떤 아내분이 저희 카페에다 글을 쓰셨는데 남편이랑 섹스리스가 된 지 좀 오래됐는데 남편 정관수술을 시켰는데 정관수술하면 정액이 안 나온다고 하면서 한 번도 아내분이랑 <laughs> 사정을 한 적도 없고 사정을 못하니까 개운치 않다면서 섹스를 안 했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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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 소리야.
거부했다는 거예요.
예.
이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뭔 소리야. 아니, 정관수술하는데 정액 왜 안 나? 그 정자만 걸러내는 거지, 정관수술은. 아니, 그 네이버 검색만 해도 나오겠구만.
근데 그 새끼 너무 나쁘지 않았어요?
아, 나쁜데, 그건 아내분을 만만, 만만 보고 아내분이 어리숙한 걸 이용한 거지. 아내분이 너무 바보같이 당하신 건데, 내가 볼 때는.
너무 남자를 모르고 순진한 거예요.
예, 아니, 남편도 문제가 있지만, <laughs> 당하신 아내분이, 아니, 그 어떻게 정액이 안 나온다고 그걸 생각을 해.
네.
그리고 그, 그 바람 핀 거지. 아니, 보통 바람이라는 게, 바람의 이치가 이거예요.
네.
상간자와, 그 상간녀와 남편이, 아, 남편이 이를테면 바람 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아내분을 무시하고 바람 피는 거라고. 특히 상간녀는 아내분에 대한 무시가 이 바람 기간이, 불륜 기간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더 강하게 무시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네네.
그래서 똑똑해지셔야 된다고.
음.
그럼, 그럼 전 근대적인 멘트에 넘어가는 <laughs> 그런 경우.
네.
아니, 뭐, 그냥 넘어가, 뭐, 더 전근대적인 멘트에 넘어가신 분도 많지, 뭐, 야, 남자의 바깥의 생활은 알려고도 하지 말아라.
음.
남자의 바깥 생활은 그냥 바깥에 나가면 내 남편 아니라고 생각하고 다 덮어라.
어, 네네네.
이게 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유행했던 여자들 다 그렇게 살았지. 근데 참을 수가 없.
지금도 그딴 소리예요.
그래서 그때 있던 여자분들이 다, 어, 암 걸려서 빨리 죽고 고통받고 막 단명하고 살아도 사는 게 아니고.
음. 네.
엄앵란 씨도 그게 행복한 것 같아요? 행복한 게 아니야, 그분도.
네.
여자로서 인생은 사실 행복한 건 아니에요. 그냥 방송에 나와서 그냥 마지막 그냥 노인네 그냥 돌아가지, 어, 살 날도 얼마 안 남으신데 거기 와서 그냥 토로하는 거야. 그냥 고통을.
음.
사실 저, 저는 그 울분 토로하는 것밖에 안 보여. 그분이 하는 얘기가. 아, 뭐, 그 막 그 목신 소리를 뭘 남자를 파고 그래요.
토로를 한 이십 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냥 우리끼리 살면 되죠. 뭘 그렇게 해요.
똑같아.
됐어요. 저는 제 남편 뭐 그 내려놓은 지 오래됐어요. 이게 뭐냐고. 이게 비슷해?
똑같아요. 왜 이렇게 똑같아요?
어. 아니, 그분이 고통을, 고통을 호소하는 거야, 그게.
아니,
그 신성일이가 평생 바람폈잖아, 평생.
지금 돌아가셨죠?
아니, 자기가 쓴 자서전에도 그 바람핀 여자, 자기 뭐, 애를 뗀 여자 그 사연까지 올려놓고, 이름, 이름도 기억하네.
그랬어요?
김영애. 김영애 씨.
에?
김영애 씨라고 있었어. 자기 뭐, 아니, 이제 탤런트 김영애 아니야. 그게 꼭, 그 오해하더라고.
아, 탤런트 김종현님 아니에요?
탤런트 김영애 아니고 미스 무슨 출신이야.
아니죠?
옛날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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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그 결혼하고 나서 그, 그 여자랑 바람나서 뭐 자기 애도 떼고 뭐 미국에 가서 있다가 암 걸려가지고 좀 일찍, 일찍 죽었어, 그분이.
아, 지금 잊혀진,
근데 그 얘기를 그렇게 자서전에 자기의 뭐 사랑이었다고 이렇게 엄앵란이 뻔히 보고 있는데 그 정도니 멘탈이니 엄앵란이가 제정신이야.
아,
그러니까 나와서 그냥 소리 소리지.
네.
이게, 이게 그, 그분이 행복한 삶이야. 근데 그분이 그, 그러한 자기의 사연을 밑에 되물림하려고 자꾸 한단 말이야. 우리 그 젊은 세대들한테 그렇게 덮고 살라는 거야.
음.
자기처럼 살라고 자꾸 강요하라고.
네네. 음.
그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저는 엄앵란 씨가 나, 그 고통받는 거는 십 분 내가 정말 그건 위로해드리고 싶고 그거 있지만 그분이 하는 살아온 방법은 밑에 사람들이 배워서는 안 돼요.
네네. 네. 음. 그쵸.
그건 정말 행복한 삶이 아니라고. 말년까지도 서로 조론하다시피 살, 살았잖아.
음.
그게 뭐냐고.
그쵸, 그쵸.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안타까운 거죠.
음. 그분이 여풍당당을, 여풍당당이 우리 그 당시 있었더라면 신성의 버릇 고쳐놓고서는.
제가 좀, 그러니까 제가 좀 너무 늦게 태어났지. 제가 한 천구백삼십사 년생 정도 됐으면 내가 <laughs> 만들었지. 그럼 내가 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걸로 해가지고 그냥 그때 전 근대적인 그 의식이 있는 사람들을 이걸로 완전 때려잡았지, 진짜 바람.
네. 그때 또 히트 쳤겠다. 그죠?
그럼요. 그때 오히려 너무 시대를 앞서가서 오히려 또 이상한 <laughs> 테러 당할 수도 있지.
어. 음, 네네.
어, 네가 뭔데 이 새끼야. 남자들이 다 그렇게 살지.
네네.
남자들한테.
음.
뭐 지금이야 조금 괜찮긴 하지만, 예.
네. 지금이라, 지금부터라도 만수무강 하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이제 많이 어쨌든 이제 좀 오버했습니다. 예, 엄앵란 씨까지 나오고.
어쨌든, 어, 오늘 굉장히 말이 잘 통하네요.
예, 예, 오케이.
네, 저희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카페 들어오셔서 사연도 남기시고 간디님 칼럼도 읽으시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